자, 삼십삼 번입니다. 아, 빈칸 또 풀어봅시다. 빈칸은 주제다. 됐죠? 빈칸은 주제를 물어보는 거고요. 자, 뭐 전문제도 계속 얘기했지만 반복적인 단어나 표현들을 잘 쬐어보세요. 그리고 밑줄도 쳐도, 니네 문제 풀면서 밑줄 치는 것도 좋죠. 자, 시작할게요. 자, turtle hatchling. 니네 hatch가 원래 부화하다라는 뜻인 거 알죠? 부화하다. 근데 이렇게 I, ling를 붙이면, 그죠? 명사로 어떤 어떤 뭐 새끼, 작은 새끼라는 뜻이, 뜻으로 끝나는 단어가 많어. 그래서 hatchling 하면 뭐예요? 부화한 새끼들이야. 그죠? 그러니까 거북이 새끼들은 중간에 봐봐. it seems가 콤마 콤마 사이에 꼈죠? 삽입된 거야. 보이기에. 보이기에 have evolved to. 그죠? have 피피입니다. 진화한 것처럼 보인다. 진화를 했, 어, 예전부터 지금까지 진화한 것처럼 보여요. 근데 뭐 하도록 진화하냐? To crawl. 기어가는 거지. 자, toward the light, toward 전치사니까 빛을 향해서 기어가게 진화를 예전부터 해온 것처럼 보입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에. 됐죠? 자, this was, 이것은 뭐였어요? Highly, 매우죠. 매우. 니네 high하고 highly는 구분해야 돼. high는 형용사 부사가 같아요. 높은 아니면 높게야. 됐지? 물리적으로 높이 얘기할 때는 high를 쓰고 highly는 뭐예요? 매우야, 매우. 그러면 이것은 뭐였어요? 그럼 this는 뭐야? 나왔지? 빛을 향해서 막 기어가게 진화를 한 것. 그게 this잖아. 앞문장을 그대로 받으면 되지. 자, 매우 rational, 이성적이고 effective, 효과적인 strategy, 전략이었습니다. was를 썼습니다. 지금 시제도 잘 봐. 그 이유가 뭐냐면, 자, the light on a dark beach. 야, 빛은 빛인데 어떤 빛이에요? dark beach 위에 있는 어두운 해변에 있는 빛은 represent, represent가 나타내다니까 reflection을 나타냈기 때문이죠. reflection은 반사죠. 반사. reflect가 반사, 반사하다는 뜻이 있으니까. 자, 무엇이 반사된 거야? moon과 stars가. 그죠? 근데 어디 위에? 자, the on the water surface. surface가 표면이니까요. 물 표면 위에 있는 달과 자, 별의 reflection을 나타냈기 때문에 아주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었죠. 넘어가? 야, 새끼가 딱 태어나자마자, 그죠? 뭐 한다는 소리야? 빛을 향해 막 걸어간다는 소리 아니야. 근데 이게 왜 rational 하냐? 단어 잘 봐. rational이라는 단어 썼고 effective라는 단어 썼죠? 그지? 아주 이성적이고 효과적이었대. 그 이유가 뭐야? 바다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지? 봐봐. 물 표면 위에 자, 달과 별이 re, 아, reflection을 나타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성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다. 빛을 향해서 막 기어가게 진화를 한 것은.
오케이. 그 다음 보세요. Following the lights. 이 following이 주어죠. 동명사입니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한 것. 빛을 따라가는 것은 led. Led 뭐예요? 얘가 동사죠. lead의 과거형이잖아. 이끌었대. 그죠? 누구를? Baby turtles. 아기들을, 그 새끼들을 back home to the sea. 바다로, 바다를 향해 집으로 다시 이끌어갔죠. 그런데 the problem started. 이제 문제가 생긴 거야. 뭐 했을 때요? Humans began building. 인간들이 짓기 시작했을 때죠. 자, beachfront homes. 첫 번째 뭘 지어? 해변 앞에 있는 집과 sparkling, 반짝반짝 빛나는 호텔을, 그죠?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해변이 반대편에 짓기 시작했을 때 이제 문제가 시작한 거죠. 이제 인간이 개입해서 문제가 생긴 거야. Now, 이제는 이제는 뭐야? 이제 인간이 개입한, 인간이 이제 막 어, 건물을 막 지은 다음에 after hatching, 부화한 후에. 됐죠? 자, turtles. 얘가 주어겠죠? 야, 이런 건 다 수식어잖아. 전치사구니까. 그러니까 얘가 주어죠. 근데 heading for the 자, brightest nearby lights. 요 heading ing 붙었으니까 당연히 수식어. 우리 head for 보이죠? head for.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야. 요런 표현 알아놔야 돼. 여기 head가 동사로 쓰였죠? 어디 어디를 향해 가다 할 때 head for를 쓴다고. 어디를 향해 가는 거북이들이야? brightest, 가장 밝고, nearby, 가장 가까운. 빛을 향해 가는 거북이 놈들은 복수죠? 그러니까 were를 썼죠. 걔네들은 were being guided. 이제 뭐 한대요? 안내를 받고 있, 인도를 받고 안내를 받고 있는 중이래. Straight, 곧장. 어디 속으로? 자동차 속으로. 무슨 말 알겠냐? 야, 해변, 해안이 반대쪽에 자, 막 이런 걸 지워버렸잖아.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뭐 길을 뭐 건너게 된다 막 그런 얘기 하는 거죠. 그래서 뒤에 뭐라 물어봐? Are 물어보죠. Self-destructive sea turtles. 자기 파괴적인 바다 거북이들이 naturally, 그죠? 본래 irrational, 아까 rational이 뭐예요? 에? Rational 합리적이라냐? 그럼 불합리적일까? 그지? 지금 물어보죠. 맞습니다. In the modern world, 현대 세계에서는요, 합리적이지 못한 거죠. 됐어요? 옛날에는 rational한 거야. 합리적이고, 그죠? 옛날에는 그랬단 소리죠. 앞에 지금까지 요 was 보이죠? 잠깐 내릴까요? 아까 우리 아까 시제, 그러니까 선생님이 시제를 잘 보라 그랬잖아. 옛날에는 뭐였어요? 예전에는 was를 썼죠? 굉장히 rational하고 effective한 전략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인간이 개입한 다음에 self-destructive 된 거야. 그죠? 자동차를 막 향해서 어떻게 뛰어드니까 됐습니까? 그럼 이게 irrational 하냐라고 물어봤죠. 그리고 대답을 어떻게 했어? 맞아요. 현대세계에서는 그래요. 하지만 there's a deeper truth. 뭐래요? 더 깊은 진실이 놓여 하나 있대. Turtles. 봐봐. 그 거북이들은 are basing their decision on, 그죠? 우리 base가 근거하다, 기초를 두다라는 타동사로 쓰였죠. 그들이 결정을 어디에 둔대? 간단한 자, cue에 둔대, cue에. 그것이 뭐냐? 그죠? 그들이 결정을 간단한 어떤 cue에 둔대. 우리 cue가 단서나 실마리잖아. 그런데 that 뒤에 주어 없으면 관계대명사죠. 이제 답을 우리 사냥하러 가야 돼요. Were perfectly rational, 완벽하게 합리적이었던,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었던 누구한테? 그들이 조상들한테 완, 완, 완벽하게 rational 했던 그러한 단순한 그러한 어? 단순한 실마리에 그들이 결정을 근거를 두고 있는 중이다 그 얘기죠. 아까 앞에 무슨 얘기했어? 진화했다 그랬잖아. 진화. 어? 그러니까 당연히 그 유전자가 다 흐를 거 아니나. 그죠? 하지만 these days, 요즘에는요. They are evolved. 그래서 evolved 보이죠? 진화된 decision making mechanism. 결정을 내리는 그 메커니즘은, 메커니즘이 뭐겠냐? 어떤 몸 안에 있는 유전적 장치나 기제죠. 그것은 밑줄. 지금 힌트 뭘까요? However죠. 그지? 요즘에는 지금 힌트가 these days 아니야. 야, 아까 위에서 우리 무슨 얘기했어? 옛날에는 당연히 rational 한 거고 요즘에는 irrational 하다 그 얘기잖아. 그지? 걔네가 빛을 향해서, 그죠? 본능적으로 막 따라가는 것. 그렇게 진화를 해버렸잖아. 근데 과거에는 그것이 통했죠. 근데 지금은 irrational, 자기 파괴적인 거죠. 그 얘기, 지금 그 얘기만 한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그거 찍으래. 그러면 자, 그런 것들은 serve as, 일 번 serve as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죠. reliable, 믿을 수 있는, 의지할 수 있는. rely 알잖아? 의존하다. 자, 그 뒤에다 able 붙인 겁니다. 믿을 수 있는, 의존할 수 있는 lighthouse. lighthouse가 뭐예요? 등대죠, 등대. 그들을 위한 믿을 수 있는 등대 역할을 한대. serve as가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야. act as하고 같이 하라나. 이게 뭔 개소리야. 멍, 멍, 옆에서 개가 막 짖는다. Reinforce 보이죠? reinforce도 어려운 단어 아니야. re가 다시, in이 안으로, force가 힘이죠. 다시 안으로 힘을. 그래서 강화하다. 강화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굉장히 쉽, 쉽죠? 그들이 무슨 공포? Brightness의 공포를 강화하다. 공포가 더 세졌다 그 얘기죠. 밝음의 공포가 공포를 강화시키다. 뭔 개소리야. 아, 나 환장하겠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Are being blinded. 우리 blind가 뭐예요?
Blind, blind. 형용사로 쓰일 때는 눈먼이죠? 동사로 쓰일 때는 뭐예요? 가리다잖아, 가리다. 눈멀게 하다, 가리다. 그죠? 어, 가려지고 있는 중이다. 뭐에 의해서? Modern light니까 현대의 불빛들에 의해서 블라인드 당하고 있는 중이죠. 어? 그런 것 같네. 그죠? 현대의 그 lights. 그래서 modern lights가 결국 의미하는 게 뭐야? Humans 아니야. 인간 놈들이 만든 것들. 그죠? 그 것들에 의해서 블라인드 당하고 있는 중이죠. 무엇이? 그 메커니즘이. 됐죠? 이 결국 유전적으로 걔네가 본능적으로 지금까지 진화한 그러한 빛을 따라가야 되는 메커니즘이 그게 decision making mechanism 아니야. 가려지고 있는 거죠. 뭐에 의해서? Modern light에 의해 가려지고 있다. 답이 삼 번뿐이 없네. 사 번, 오 번 봐봐. 혹시라도 모르니까. Drive them. 그들을 몰아버린대. Toward가 어디 어디를 향해서? 바다에 있는 그들의 집을 향해서 몰아버린대. 아니잖아. 아니죠? 자, 요즘 현대의 얘기를 하는 거니까. Are not dominated. 우리 dominate가 뭐예요? Dominate, 지배하다. 지배받지 않는데 뭐에 의해서? 자, 건물이 자, light, 조명들에 의해서 지배받지 않는다. 답은 삼 번뿐이 없죠. 결국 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 거야. 결국 진화를 했다. 빛을 향해서 따라가는 진화를 했다. 근데 과거에는 그것이 뭐 한 거야? 그런 결정은 과거에는 rational한 결정이었죠. 결국 과거에는 rational한 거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거지. 합리적, 이성적이라는 소리가 뭐야? 그 다음에 effective라는 단어도 썼잖아. 그죠? 효과적인. 생존에 도움이 된 거죠. 근데 현대에서는 뭐야? irrational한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나왔어? These days 나오잖아. 요즘에 현대는 그러나 그들이 진화한 decision making mechanism은 가려지고 있는 중이다. 오케이. 자, 단어, 단어만 잠깐 정리하고 어법 하나만 얘기가 끝나. 야, 아까도 얘기해 이거 잘 봐봐. ling 붙으면 명사로 바뀌는데 보통 새끼라는 뜻이 많아. 작은, 작은 새끼로 바뀌는 거야. Duckling. 야, duck이 오리죠? 오리 새끼. Gosling, 거위 새끼. 우리 거위를 goose라 그러잖아. Gosling. 스펠링 O야 하나야. Suckling. 우리 suck이 뭐야? 빨다죠, 빨다. 그래서 suckling 뭐예요? 엄마 젖을 쪽쪽 빠는 젖먹이. 알아놔면 좋겠죠? 그 다음에 seedling. Seedling도 은근히 잘 나와. Seed가 씨앗이죠? 그래서 묘목. 그 다음에 sibling. 이거 너무 잘 나오죠? 형제자매, 형제자매, 형제자매. 그걸 sibling이라고 하죠. Sibling. ling로 끝나면 자, 새끼, 작은 새끼라는 뜻이 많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중, 우리 중딩 때 배운 거 아니나? be 피피 수동태죠? 근데 수동태 안에 being 들어가면 뭐예요?
수동태인데 진행형이야. 수동진행형. 수동태면서 진행형이죠. 봐봐. be 뒤에 ing 붙었잖아. 그럼 진행형이잖아. 그 다음에 be 피피니까 수동태죠. 그러니까 수동진행형. 쉽게 be 피피 중간에 수동태 중간에 being 들어가면 아! 수동태구나. 근데 진행형이구나. 진행으로 해석하라는 소리야. 아무것도 아니다. 너무 쉬운 겁니다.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봐봐. Cities are built. 도시들이 건설돼요. 근데 are being built 할 때 being을 끼면 건설되고 있는 중입니다. 아까 우리 지문 어디서 나왔냐? 자, 아까 지문 어디서 하나 나왔지? 어. 자, 지문 어디서 나왔어? 아, 이거 선생님이 좀 찾기가 좀 힘드네. 자, 아까 be, being, 피피가 나왔습니다. 자, 아, 아, 아. 선지에서 나왔나? 이게 제 얘기를 할 거, 그죠? 아, 옌병알. 미안합니다. 요거 are being blinded 보이죠? 이거 나왔네. are being blinded. 가려지고 있는 중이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문제에서 만납시다.